안녕하세요. 카이스트 물리학과 교수 이순칠입니다. 양자 컴퓨터를 초창기부터 연구해왔고 최근에 퀀텀의 세계라는 책을 지었습니다. 네, 김상욱 교수는 학창시절에 학업에만 열중하는 모범생같이 보였기 때문에 과학의 대중적인 전파자가 될 줄 몰랐습니다. 그리고 정재승 교수는 대학원 생활을 조용히 하다가 돌연 과학교양서적을 써서 히트를 치는 바람에 교수들이 놀랐었습니다. 저보다도 훌륭한 연구 결과도 많이 갖고 있는 이 두 분을 가르쳤다는 점에 대해서 교육자로서 보람을 느낍니다. 양자물리를 처음 배울 때 당혹감을 줄이고 양자 컴퓨터의 원리를 이해하게 하고 싶어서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. 수식을 배제하고 필요한 모든 내용을 말로 풀어서 설명했기 때문에 비전공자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양자 컴퓨터는 양자 세계의 특징인 중첩이라는 현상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연산을 동시에 수행하는 컴퓨터입니다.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고전 컴퓨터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. 양자 컴퓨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중첩 현상을 일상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야기할 것은 이 세상 삼라만상이 모두 입자와 파동의 성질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. 믿기 어렵지만 사실입니다. 중첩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파동이 합해지는 성질을 말하는 것입니다. 모든 물체가 파동의 성질을 지니고 있기에 물체도 파동처럼 중첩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. 탁자가 이쪽에 있는 상태와 저쪽에 있는 상태가 중첩되어 있다든지 혹은 고양이가 살아있는 상태와 죽어있는 상태가 중첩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근데 그러면 왜 우리는 이런 중첩 상태를 보지 못하는 것일까요? 양자 물리에 따르면 중첩된 상태를 우리가 관측하면 한 가지 상태만 남기고 모두 다 사라진다고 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피아노로 도미솔을 한꺼번에 치면 아름다운 화음이 들립니다. 그런데 만일 소리가 양자 세계의 법칙을 따르고 양자 세계의 피아노로 도미솔을 한꺼번에 친다면 그 중에 한 음만 들리게 됩니다. 굉장히 이상하게 들리시죠? 그렇지만 과학적인 팩트입니다. 네, 고전 컴퓨터에서 0과 1을 나타내기 위해서 전압 0V와 5V를 사용하는 것처럼 양자 컴퓨터에서도 0과 1을 나타내기 위해서 입자의 두 가지 다른 회전 상태를 사용합니다. 입자의 회전 상태를 스핀이라고 하는데 스핀 상태도 중첩이 될 수 있습니다. 중첩된 상태에 물리적 조작을 가하면 각각의 상태에 독립적으로 동시에 조작이 가해지게 됩니다. 그러므로 양자 컴퓨터에 0과 1의 중첩된 상태를 입력시키면 양자 컴퓨터가 0과 1 개개의 숫자에 동시에 연산을 하게 됩니다. 입자가 10개 있으면 1024개의 상태를 나타낼 수 있으니까 양자 컴퓨터가 1024개의 연산을 동시에 수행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동시에 연산을 수행한다는 병렬 처리가 양자 컴퓨터의 본질이고 고전 컴퓨터보다 빠를 수 있는 이유입니다.
사실 양자 컴퓨터는 이미 만들어졌고 사용되고 있습니다. 다만 매우 제한된 특수한 분야에 사용되고 있고 상업화는 멀었습니다. IBM에서 최근에 127큐빗 양자 컴퓨터를 만들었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제 더 자세한 내막은 더 발표를 들어봐야 알겠지만 127큐빗짜리를 만들었다고 해도 일반적인 127큐빗 양자 알고리즘을 돌릴 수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.